플리츠 주문 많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오늘부터 플리츠 특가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상품은요, Y 원피스 고급 플리츠입니다. 하객 룩이나 외출복으로 너무나 멋진 다섯 가지 컬러를 가지고 있는 Y 플리츠 원피스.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, 저 위쪽에 전화번호 있죠? 그쪽으로 육백사십팔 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. 팔 부분은 망사 스타일로 되어 있고 소매 부분도 모양이 좀 있으니까 내용을 확인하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반적인 핏은 모델이 입고 있는 옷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퀄리티가 좋은 플리츠입니다. 사이즈 추천은요, 오에서 칠칠까지 저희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즈 보시고 주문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매장 가시면 십만 원대로도 이제 구매를 하겠지만 저희 골드퀸에서는 육만 오천 원에 저희가 특가로 준비했습니다. 플리츠 맛집 골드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인기짱 시리즈 플리츠 많이 주문 주세요. 감사합니다. 골드퀸이었습니다.